맞아. 왜냐하면 알코올을 많이 마시면은 그 뭐지? 그, 그, 그 뭐지? 그 뭐야? 그 뭐지? 그, 그거, 아, 뭐지? 생각이 안 나네. 그, 그, 막, 알, 그 뭐지? 그, 그, 아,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툴리, 빙하 타고, 추추, 추추, 내려와, 추추, 친구를 만났지만, 눈을 맞춰 세상이 너무나 그리워. 열차는 뚠뚠딴딴 우리 함께 떠나자. 야야 야야. 귀여운 둘리는 춘춘춘 귀여운 아기 공룡 두이 두이 둘리는 귀여운 뚠뚠따. 히오스 안 해요. 재미없어요, 히오스. 머리 정갈하게 이쁘게? 히오스 노잼, 하스스톤 꿀잼. 히오스 노잼, 하스스톤 꿀잼. 있지 않아요? 게임하다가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에 열나. 머리에 열나면 <laughs> 머리 안 좋아요. 스트리머 중에 버머리가 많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유가 있지 않을까? 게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런 거 아닐까? 어? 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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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엄마, 나 찾았어. 나 해냈어. 이제 가면 돼. 이제 가면 돼. 야!
저땡이나 하죠. 네. 이거 다시 스폰 돼가지고 위치 다 다르고요. <laughs>
바로 돼요, 바로. 뭘 키보드가 작아.
어쩌라고요.
제게 더 두껍거든요. 엄청 두껍거든요.
키보드는 안 되죠.
엄청 두껍고 엄청 무겁거든요. 이거 적, 이거 그거라, 이거 뭐지? 적축인가? 그거라서.
야, 이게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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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있잖아. 이만큼이야. 그럼 이만큼 튀어나와야 돼. 가능해? 오케이. 가슴 커서 뭐해요? 무겁기만 해요. 그거 뛸 때도 얼마나 힘든데 허리 아파. 나중에 허리 아파요. 오히려 나중에 건강 생각하면은 내가 더 나아요. 왜냐면은 나중에 뛰고 막 이럴 때 있잖아. <laughs> 뛰고 이럴 때 허리 아프고 이래요. 아, 없어도 돼. 아, 이 정도면 되는 거죠? 와우! 어, 고추 찼어! 아이고, 잘못 말했어요. <laughs> 이거 빼고. 섹시하지? <laughs> 개섹시하지? 너 섹시! 왜? 건강이 좋아?
Did I mention how great no Hearthstone is? Despite no English, I feel so happy. It's like it's the old Yunjin or Ginny back again.
Well, thank you for the dollar.
Keep this up and I'll be one happy golden seal sub soon.
어? 아! 건들지 마. 개새끼야, 건들면 죽여버린다! 진짜! 아! 와, 나 알겠다. 자, 자. 알겠는데. 이제 마지막 try.